목사님을 비판하면 저주받는다. 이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과연 성경적인 가르침일까요?
네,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내용인데요.
맞아요. 한 유튜브 영상 내용을 보면서 이 교회 지도자에 대한 비판 문제, 이게 무조건 잘못된 건지 아니면 어쩌면 말하다 건강한 신앙의 모습일 수도 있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게 감정적인 비난 말고요. 진짜 성경에 근거한 분별력이 뭔지 알아보는 게 중요하겠죠?
네.
사실 많은 분들이 지도자 비판 이러면 좀 막연하게 두려워하시거든요.
네네, 뭔가 그러면 안 될 것 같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성경이 말하는 그 진리 그리고 사랑, 이 균형점을 좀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비판이랑 비난은 다른 거니까요. 여기서 말하는 건 건설적인 지적, 뭐 그런 거죠.
맞아요. 흔히 또 기름 부음 받은 자, 이 표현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건드리면 안 된다? 이런 인식이 강하죠.
네, 하나님이 특경에 세우셨으니까 함부로 대하지 말라, 뭐 이런 의미로 쓰이는데, 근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요. 사도 바울도 베드로가 좀 위선적인 모습을 보였을 때, 그러니까 이방인이랑 같이 식사하다가 사람 눈치 보고 피하고 그랬을 때요.
아, 그 유명한 사건, 갈라디아서 2장이죠?
네, 맞아요. 그걸 공개적으로 지적했어요. 이거 진짜 중요한 점을 보여주는데요. 인간적인 어떤 권위나 관계보다도 복음의 진리가 더 위에 있다는 거죠.
하긴 구약 선지자들도 그랬네요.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의 죄를 그냥 면전에서 꾸짖었잖아요.
그렇죠. 엘리야도 아합 왕의 그 우상숭배를 엄청 강하게 비판했고요. 권력 앞에서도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거죠. 용기가 대단했던 거예요.
그렇군요. 성경에도 분명히 지도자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네요. 그럼 성경은 이런 비판에 대해서 뭐 어떤 기준 같은 걸 제시하나요? 디모데전서 5장에 보면 장로, 그러니까 지도자를 고발할 때 두세 증인이 필요하다. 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네, 그 부분 중요해요. 두세 증인을 요구하는 건 맞아요. 근데 그 목적이 비판 자체를 막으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좀 경솔하게 근거 없이 막 비난하는 거, 그걸 막기 위한 안전장치 같은 거예요.
아, 그렇군요. 무조건 덮으라는 게 아니라.
네. 오히려 바로 다음 구절 보면 죄를 범한 게 명백한 지도자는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으라고 해요. 다른 사람들도 보고 경각심을 가지도록요. 결국 핵심은 비판의 동기 그리고 근거죠. 개인적인 감정, 뭐 분열시키려는 의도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명확한 진리의 바탕을 둬야 한다는 겁니다.
아, 그러네요. 에베소서 4장 15절 말씀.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이게 딱 떠오르네요. 단순히 잘못만 지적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세우고 또 공동체를 회복시키려는 그 사랑의 동기. 이게 중요하다는 거겠죠?
정확합니다. 사랑이 빠진 진리는 너무 날카로울 수 있고요. 또 진리가 없는 사랑은 그냥 뭐랄까 무책임하게 방해하는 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균형이 정말 중요하네요.
네. 자동차 경고등 같다고 생각하면 좀 이해가 쉬울까요? 문제가 있다는 신호인데 그걸 무시하면 차가 더 크게 고장나잖아요.
교회 안에 잘못을 보고도 그냥 침묵하면 공동체 전체가 병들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역사에서도 그런 사례들이 있었죠. 비판의 목소리가 막 억압될 때 권위가 부패하고 중세교의 타락 같은 거예요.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예수님 본인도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바리새인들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외식, 잘못된 가르침 이런 걸 정말 엄중하게 책망하셨어요. 종교적 지위가 그들의 잘못에 대한 면죄부가 전혀 되지 못했죠. 지도자라는 위치가 잘못된 행동을 정당화해주진 않는다는 걸 예수님이 분명히 보여주신 겁니다.
결국 목회자도 뭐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처럼 실수하고 죄에 빠질 수도 있는 그냥 연약한 인간이다. 이걸 인정해야 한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목회자라고 해서 뭐 면책 특권 같은 건 없어요. 지도자의 권위라는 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신실하게 전할 때 자연스럽게 세워지는 거지 그 직분 자체가 무슨 절대 권력을 주는 게 아니거든요. 말씀의 기준에서 벗어났다면 그게 누구든 돌이키도록 권면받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럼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조건 순종해야 한다 이게 아니라 좀 분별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핵심은 분별 있는 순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지도자를 존중하고 그 가르침에 당연히 귀 기울여야죠. 하지만 동시에 그 가르침이나 행동이 정말 하나님 말씀에 맞는 건지 늘 분별해야 하는 책임도 있는 거예요.
아, 지도자를 너무 우상처럼 여기는 것도 좀 위험하겠네요.
매우 위험하죠. 교회의 주인은 목회자가 아니잖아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죠. 그래서 잘못이 보일 때, 아, 이걸 사랑을 가지고 진리를 말하는 용기, 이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때로는 이게 참 어렵긴 한데요.
어렵죠. 그래도 그게 교회를 정말 건강하게 세우는 길이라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요. 목사를 비판하면 저주받는다. 이 생각은 성경적으로 탄탄한 근거를 찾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오히려 성경은 공동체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고 서로 돌아보는 그런 건강한 책임감을 강조하고 있다는 거군요. 이게 어떻게 보면 교회의 면역 체계 같은 걸 수도 있겠네요.
네, 맞아요. 좋은 비유입니다. 단순히 뭐 비판해도 되냐 안 되냐 이 차원을 넘어서는 이야기죠. 이제 이 질문을 좀 여러분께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에서는 어떻게 하면 지도자에 대한 합당한 존중, 이거랑 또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는 건강한 책임, 이 두 가지를 좀 균형 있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네. 인간의 권위가 아니라 정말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지도자와 성도가 다 같이 겸손하게 서는 공동체. 그 모습은 어떠해야 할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